생활안전교육이란 일상생활 속에서 예기치 않게 일어날 수 있는 안전사고를 대비하여 실시하는 안전교육을 말합니다. 매 순간 안전사고에 노출되어 있는 학생들은 생활안전교육을 통해서 위험 상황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어야 하므로 생활안전사고에 대처할 수 있는 지식, 기술, 태도를 익히는 것이 필요하며 나아가 타인의 건강과 안전을 고려하고 안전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다양한 안전교육 내용을 학습해야 합니다. 생활안전교육의 영역에는 시설 및 제품 이용 안전, 신체활동 안전, 유괴 및 미아사고 예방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안전사고 발생 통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시간별로는 유치원의 경우에는 수업 시간에, 초중고교의 경우에는 체육 수업 시간에 가장 빈번하게 발생하였고, 장소별로는 유치원의 경우에는 교실에서, 초중고교의 경우에는 운동장에서 많이 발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형태별로는 유치원, 초중고교 모두 물리적 힘 노출에 의한 것이 많았고, 넘어짐 사고도 빈번하게 발생하였습니다. 부위별로는 유치원의 경우 머리 관련 사고가 가장 빈번했고, 초교는 머리와 치아, 손에 사고가 주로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중고교는 손이나 다리, 발에 주로 사고가 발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통계에서 알 수 있듯이 학교의 안전은 누구도 보장할 수 없습니다. 학교의 안전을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영상을 통해 학습해 보겠습니다.
오직 학생을 위한 충남교육 정책을 속 시원히 알려드리는 독점 공개 시간. 오늘의 정책 톡톡 키워드는
네, 학교 안팎으로 사고가 많이 나기 때문에
학교에서는 뭐니 뭐니 해도 안전이
학생들의 안전이 가장 중요하지 않은가 생각이 됩니다.
안전한 학교 생활이 최고예요.
네, 3년 전 발생한 세월호 참사 이후 학교 안전의 중요성이 날로 높아졌죠. 지난해 3월엔 학교 안전교육 7대 표준안이 마련돼 학년당 51시간의 안전교육이 의무화됐는데요. 충남교육청은 안전한 학교 만들기에 563억 원의 예산을 배정하는 등 학생 안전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진이다! 아! 불이야!
무엇보다 학생들이 공부하고 있는 학교의 안전이 가장 중요하겠죠. 최근에 한반도에 잦은 지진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올해부터 오는 2020년까지 지속적인 투자로 학교 건물의 내진 설계를 보강해 나갈 예정이고요. 이와 함께 화재에도 철저히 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도망가! 어디로 가지? 저기로 가나? 여기로 가나? 근데 3층인데 어떡하지?
네, 충남교육청에서는 전국 최초로 나선형 비상 미끄럼틀을 활용한 소방훈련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불이 났을 때 잘 이런 미끄럼틀을 타고 잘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화재도 위험하지만 저는 물도 무서운데요.
네, 학생들이 바다에 빠졌을 때 스스로 탈출할 수 있다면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겠죠. 초등학교 3학년에서 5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매년 10시간 이상의 생존 수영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와, 생존 수영까지 알려주고 충남교육 정말 최고예요. 그런데 저는 유치원 동생들이 가장 걱정돼요.
맞아요. 유치원 아이들은 몸이 작고 약하기 때문에 많은 안전사고에 노출되고 있죠. 그래서 충남교육은 도내 6천여 명의 아이들이 모두 착용할 수 있도록 안전조끼를 나눠드렸습니다.
충남교육청에서는 유아의 안전이 모든 교육의 선결조건이라 생각하며 안전사고 없는 행복한 유치원 환경 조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 이걸 입고 놀면 눈에도 잘 띄어서 교통사고 예방도 되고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유치원생들에겐 또 하나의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유치원 통학버스의 안전사고인데요. 충남교육은 귀여운 버스 캐릭터가 담긴 애니메이션을 제작해 통학버스에 갇혔을 때 해야 할 행동 요령을 쉽게 배울 수 있도록 했습니다.
버스에 갇혔을 때 이것만 꼭 기억해요. 찾아요. 빵빵빵 클렉션을 눌러요.
안전한 학교는 행복한 학생을 만듭니다. 그만큼 학생들의 안전의식도 높아져야 할 텐데요. 그래서 지난 2014년 전국 최초로 도입된 충남학생 지킴이 앱, 심폐소생술 재난별 행동요령 등 재난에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잘 안내되어 있습니다.
근데요, 실제로 안전체험을 먼저 해볼 수 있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는 2019년 충남학생 안전체험관이 문을 여는데요. 18개의 안전체험실에서 다양한 위험 상황에 따른 대처 방법을 배울 수 있는 곳이 생기니까 학생이 안전한 충남교육 문제 없겠죠? 우리 모두 안전한 학교를 만들어가요.
안전한 학교를 만들어가요.